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본문과 로마서 11장 본문, 이 두 본문이 오늘 금요 성서정과 본문이었습니다. 먼저 우리 열왕기상 본문을 좀 보면, 열왕기상 본문은 미가야라는 사람이 시드기야에게 뺨을 맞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왜 이렇게 됐는지 앞선 이야기를 좀 보면요. 당시는 북이스라엘은 아합이 왕이었고 남유다는 여호사밧이 왕이었을 때입니다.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군사동맹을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아람을 공격해서 그 주변에 있는 아람이 있었는데 그 아람 민족을 공격해서 길르앗 라못 지방, 그 지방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방인데 그 지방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전쟁 출전 전에는 의례 왕들은 예언자들에게 주님의 뜻이 어디 있냐 이걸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겠는가? 이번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는가? 이제 이런 여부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러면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건데, 그러나 이건 요식행위일 뿐이고 예언자들의 말을 빌어서 전쟁을 정당화하고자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겁니다. 이제 이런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자 하는 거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400명이나 되는 예언자들을 모읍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를 물리치고 이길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요. 특히 지금 오늘 본문에 있는 시드기야 같은 경우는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명 미가야 선지자는 다른 예언을 합니다. 그는 이스라엘은 패배해서 흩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게다가 지금 예언자들이, 여기 있는 400명의 예언자들이 다 거짓의 영에게 속아서 왕들에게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짓 정보를 주는 것이다. 이런 영의 세계까지도 예언을 하고 그걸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 가장 앞서서 강하게 승리를 예언했던 시드기야가 미가야의 뺨을 때린 거죠. 그러면서 여호와의 영이 언제 내게서 나가서 너에게 말씀하셨냐? 나한테 지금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너한테 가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냐? 이러면서 이제 뺨을 때린 겁니다. 그런데 미가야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내가 구석방으로 들어가서 숨는 날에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진리인 걸 알게 될 거다 라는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렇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미가야는 이제 감옥에 가죠. 그리고 이제 아합과 여호사밧 연합군은 아람 군대와 싸우러 나갑니다. 그 내용이 이제 열왕기상 이 뒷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보셨으면 아실 텐데요. 그리고 어떻게 되죠? 전쟁에 나간 아합과 여호사밧 군대는 미가야의 예언대로 대패하죠. 이스라엘이 대패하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아합은 이 전쟁에서 전사합니다. 죽죠.
아합은 전쟁에 나갈 때 왕의 옷을 입지 않고 변장을 하고 싸움터에 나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람 군대에서는 지금 이스라엘 왕만 찾아서 싸우라고 특별 지시까지 내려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이 아니라 아합 왕을 찾아서 그를 죽여라 라고 이제 특별 지시까지 내려졌습니다. 아마도 북이스라엘이 더 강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합은 그걸 눈치채고 자신의 몸을 숨기고 전쟁에 지금 나간 겁니다. 전장에 나간 건데 그 기록에 보면 우연히 날아온 화살이 이제 아람 군대가 쏜 그 화살이 갑옷 틈새 사이에 꽂혀서, 갑옷으로 다 옷을 입었는데도 그 틈새 사이에 몇 군데 안 되거든요. 거기에 꽂혀서 많은 피를 흘리면서 싸우다가 죽습니다. 전쟁에서. 목숨을 구해보겠다고 왕의 의복도 벗고 군인 복장을 하고 변장하고 나간 건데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었던 것이죠. 아합은 여러분들도 읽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악한 왕이었습니다. 엘리야와도 대적했던 왕이에요. 강력한 예언자였거든요, 엘리야는. 근데 그 예언에도 끄떡하지 않았죠. 이방 제사장들이 동시에 심판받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합니다. 그럼에도 바뀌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왕 자리에 앉아서 갖고 싶은 것 모두 가지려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합과 관련된 이야기가 좀 길게 나와요. 열왕기상 뒷부분에. 그 길게 나오는데 그 관련한 이야기를 읽다 보면 아, 이 아합은 어떻게 최후를 맞이할 건가. 그 최후가 기다려지곤 했어요. 저는 읽을 때마다. 막 너무 심하다. 빨리 최후를 맞이해야 될 텐데 이러면서 읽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본문이 최후를 맞이하는 장면인 거죠. 아합 배후에서 실제 왕 노릇을 했던 부인 이세벨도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이 뒤에 가서 이제 열왕기 하에 나오거든요. 그 부분은 읽는 독자들로서는 아주 통쾌한 대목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대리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합 왕은 세상 기준에서 보면 점수를 높이 줄 만한 왕이에요. 정치적으로 안정되게 다스렸고요. 군사적으로도 모압을 정복해서 봉신국으로 삼을 정도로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되게 강한 나라로 되도록 그렇게 다스렸던 왕이었어요. 주변국들하고는 동맹관계를 맺어서 세력도 확장했고 그 지역도 굉장히 컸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페니키아 지방, 두로와 시돈 그 지방과 교역을 활발히 해서 굉장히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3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합이 한 다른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그 책에는 또 아합이 짓고 상아로 장식한 왕궁, 그리고 아합이 지은 여러 성에 대한 이야기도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 업적이 있다고 나오죠. 그리고 왕궁을 상아로 장식했어요. 상아는 굉장히 고가의 그런 재료인데 그 상아로 인테리어를 한 왕궁이 있었고 그 다음 여러 성들도 있었어요. 이 얘기는 번영했던 시기란 얘기죠. 그 시간 번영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니 아합은 자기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자신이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자신의 능력과 전략으로 이룬 것이라 생각했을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졌으니까 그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 종교를 숭배했겠죠. 궁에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이 850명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나라인데. 이렇게 아합 왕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했던 사람이라는 모습이 오늘 최후를 맞이할 때까지도 나타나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이죠. 아합은요, 사실 미가야 예언자가 진짜 예언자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진짜라는 걸 알고 있었고 다른 예언자들은 자신에게 좋은 말만 늘어놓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언자들이 어떻게 말하든 상관없었어요. 자신은 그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이미 하나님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었어요. 스스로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미가야의 경고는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주신 기회였을 텐데 아합은 이 경고를 무시했고 그 경고대로 그는 죽습니다. 그의 죽은 모습을 보면 그는 왕의 모습으로 죽지 못했습니다. 일반 군인의 옷을 입고 변장해서 나갔다가 죽었죠. 그리고 피 묻은 아합의 전차는 창녀들이 목욕하는 연못에서 씻었고 피는 개들이 와서 핥았다라고 하죠. 왕으로서는 아주 치욕스럽고 불명예스럽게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같이 아합의 최후는 스스로 높아지려는 사람이 어떻게 추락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번 주제가 높아지려면인데 이 관점에서 볼 때 아합의 최후는 스스로 높아지려는 사람이 어떻게 추락하는지를 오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무시하며 스스로 높이려 하는 자는 이렇게 몰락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으로 로마서 본문을 한번 봅시다. 로마서 본문이 첫 구절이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이 본문을 정리해서 지금 말씀을 먼저 드리면 본문이 조금 난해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복잡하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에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유대인들을 바라볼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 상태, 즉 하나님의 구원에서 배제된 상태로 있는데 이 상태로 계속 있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 일시적으로 완악한 채로 있는 것이고 이후에는 구원받을 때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일찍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기 때문이다. 지금 이스라엘이 보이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보이고 있는 불신의 모습은 결과적으로 이방인들에겐 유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시기가 구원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계속 그런 상태로 머물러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들은 약속을 받은 후손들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약속의 성취로 다시 주께 돌아올 시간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걸 이방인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것을 이방인 그리스도인 너희들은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바울이 지금 이 로마서 말미에 뒷부분에 가서 이런 말을 하게 됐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AD 1세기에 교회 분위기는 여전히 유대인 중심의 분위기였어요. 유대인 중심, 유대인 그리스도인 중심의 교회들이 대세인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더 중심이 되었고 우위에 있었고 이런 분위기죠. 이런 가운데서, 이런 분위기에서 바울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권리를 찾아주기 위해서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이 특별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걸 자주 주장해요. 오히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고 심판받은 존재다. 택함받은 이스라엘이 악하고 교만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지만 죄인이다. 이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조합니다. 이 복음이 진짜이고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던 율법과 그의 선택함은 그들이 죄를 졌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의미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대조적으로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바로 이방인들에게까지 향하고 있다라는 점을 주장을 해요. 그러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권리를 올려주려고 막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일하고 그들을 높이 세우는데 아주 많은 힘을 쏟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이 부분을 다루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이 너희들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지금 죄를 범했고 지금도 계속 악함 가운데 빠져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은 다 심판받을 사람이고 그 자리를 대신해서 우리 이방인들이 있다 이렇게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 것이고 그들을 향한 약속은 결코 취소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조심해야 될 것이 이방인이 너희들도 유대인들의 전철을 똑같이 밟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에요. 25절 보세요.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 비밀에 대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개역개정 번역에 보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해요. 그러니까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똑똑하다고 스스로 지혜 있다고 이방인들 생각하면서 이렇게 착각하지 않기를 원한다 이 얘기죠. 어느덧 높아지려 하고 자기의 구원의 근거를 망각한 채 자신들이 지금 좀 경건하다고 해서 이방인들이요, 경건하다고 해서 그 경건함에 만족하면서 스스로 높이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유대인들처럼 낮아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선택받았고 그런데 어떻게 죄에 빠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실 것인지 분명히 이 비밀을 듣고 우리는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실 수도 있고 버리실 수도 있는 분이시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것이지 혈통이나 재능이 그 선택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본문, 이 열왕기상 본문과 로마서 본문, 이 본문은 우리 스스로 높아질 수 있는 것을 항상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라는 교훈입니다. 그 교훈을 줍니다. 스스로 높아지는 것을 경계하라라는 것이죠. 아합은요, 말씀은 듣기 싫어하면서도 혹시 하나님께 혼이 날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스스로 높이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예언을 무시했잖아요. 그런데 사실 완전히 무시하지는 못했어요. 아합이 변장한 이유가 뭡니까? 왕으로서 모습으로 나갔다가 혹시 표적이 돼서 죽을 것을 걱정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미가야 예언자의 예언을 거짓이라고 그냥 확실히 믿었다면, 그건 의미 없어 라고 믿었다면 아무 위험이 없는 거잖아요. 죽는 게 아니니까. 근데 굳이 변장할 이유가 없죠. 자기가 가장 높으니까. 자기가 다 여기서 스스로 보호할 수 있으니까. 근데 혹시나 하는 불안함에 변장을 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스스로 높아지는 모습 이러면 이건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냐면 확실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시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지만 사실 지금 아합과 같은 모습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거냐면 말씀은 듣기 싫어해요. 내가 뭐 더 중요하니까, 내가 더 높아질 수 있으니까 이러면서 듣기 싫어하면서도 혹시 하나님께 혼이 날까 두려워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갖는단 말이에요.
우리도 이런 모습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듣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외면하는데, 근데 또 완전히 외면할 수는 없어요. 혹시 내게 불이익이 있을까 봐. 그래서 한쪽 발 이렇게 걸치고 있는 모습. 근데 이게 사실은 결국 내 판단으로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모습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높아지는 걸 경계하라고 했을 때 여러분 자신이 뭐 나는 스스로 높아질 수 있어. 난 스스로 높아지고 싶어. 이거를 대놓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러나 지금 아합처럼 듣고 싶어 하지 않으면서도 그래서 이렇게 한 발 걸치는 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은 듣고 있지 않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사실 이것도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지 못한 모습이라는 거죠. 이걸 경계해야 합니다. 또 바울이 지금 이방인들에게 했던 경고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유대인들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마음. 내가 적어도 저 사람들보다는 낫다, 이런 마음이거든요. 사실 이 마음이요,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의 시작이거든요. 유대인들도 보세요. 유대인들도 자신들이 다른 민족보다 우월하다라고 하는 선민의식에 빠지면서부터 스스로 높아지려 하다가 결국은 낮아지게 된 거죠. 근데 이방인들도 지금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유대인들보다는 훨씬 낫지. 지금 유대인들보다 우리는 훨씬 더 경건하지. 이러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자꾸 한다라는 거죠. 그걸 경계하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걸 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합과 같은 인물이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고요. 이스라엘과 같은 상태에 빠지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높아질 만한 이유가 참 많은 사람들이에요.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경험이 쌓이고 그간 축적한 전문 지식들도 그렇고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 하더라도 내가 헌신했던 시간들, 이제까지 드렸던 물질들, 이런 것으로 우리는 우리의 경건함에 대해서 이렇게 만족하면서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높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고, 나는 충분히 구원받을 만하고 믿을 만하고 모범적이고, 게다가 때로는 좋은 결과를 냈을 때는 그 결과로 인해서 그냥 기뻐하는 것 이상으로 스스로를 높이는 일들로 나를 자꾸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 스스로 이렇게 자랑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높아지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날마다 나를 높이는 것은 내가 아니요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높은 마음을 갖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을 낮추시는 분이시고 아합의 최후를 그렇게 맞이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높이고자 하는 사람은 낮추시고 겸손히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은 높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주님 앞에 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그렇게 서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더 의도적으로 오늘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일부러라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일부러 이야기해야 됩니다. 스스로 높아지는 것을 경계하라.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낮추신다. 그러나 겸손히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은 주님이 높여주실 것이다. 그걸 항상 기억하면서 겸손한 자세로 주님 앞에 서며 사람들 앞에 서야겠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 그 겸손한 가운데서 그때 여러분에게 주의 은혜가 그리고 구원이 임함을 여러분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지혜를, 이 진리를, 이 비밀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십시다. 겸손한 가운데서 주의 은혜와 구원이 내게 임함을 깊이 알길 원합니다. 순간순간 나를 높일 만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나 스스로 나를 높이려 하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 겸손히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을 주께서 높이시는 것을 기억하며 항상 겸손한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